네, 고객의 이익이 최우선 고이체 반갑습니다. BMW 한남전시장 황진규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다른 장소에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아주 오랜만에 저희 전시장 출고가 아니라 고객님이 계신 지역으로 이제 이동해서 출고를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출고가 가는 곳은 대구입니다. 우리 서울 한남전시장에서 이제 대구까지 캐리어 기사님 차량을 타고 이제 출발을 했고, 여기서 아마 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워낙 이제 이 캐리어 차량이 속도 제한도 있고 하니까 대구까지 한 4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오늘 이렇게 고객님이 계시는 대구까지 가서 이제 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고객님들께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이면 제가 교통비, 주유비 다 지원을 해드리면서 이제 전시장으로 올라오실 수 있게끔 많이 진행을 했었었는데, 요번에는 좀 아주 오랜만에 지방 출고 대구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또 우리 딜러들은 뭐 이렇게 대중교통을 타던가 아니면은 뭐 시승차를 타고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캐리어 기사님 차량을 동승해서 같이 가곤 하는데, 이번 캐리어 차량은 박스카라서 안전하게 또 고객님 계신 곳으로 차량 이동해서 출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캐리어가 또 이제 박스카로 차량을 이동해야 좀 더 안전하게 이동이 되잖아요. 또 고객님들께서 워낙 또 고가 차량이고 소중한 차량인데 최대한 안전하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최대한 미리미리 일정을 잡아서 박스카를 미리 예약을 해두고 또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 x5 40i M 스포츠 패키지 7인승 차량을 출고를 하시게 됐고, 가장 큰 장점인 게 이제 두 자녀이신데도 7인승이라서 취득세 절반을 감면 받으시면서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이제 x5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워낙 조금 고가 차량이다 보니까 기존 차량 대비 취득세가 조금 더 높은데, 여기서 50% 감면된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메리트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는 거, 스마트 할부 쓰셨을 때 아주 공격적인 프로모션 진행을 해드린다 라는 부분 x5 40i 7인승 모델을 적용시켜서 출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좀 이렇게 이동 출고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한데 어쨌든 안전하게 고객님 차량 가지고 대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한테 인도가 될 차량은 박스카로 안전하게 지금 보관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잠깐 대구로 내려가는 길에 중간에 괴산 휴게소에서 들려서 기사님도 잠깐 화장실 가시고 저도 여기서 잠깐 쉬다가 바로 곧장 출발을 할 건데요. 이렇게 좀 주로 장거리 출고를 가게 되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휴게소 한 번씩 정도 들려서 그런 시간까지 고려해서 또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대구에 있는 샵장에 맡기신다고 하셔서 오늘은 이제 샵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샵장 가서 차량 내리고 제가 다시 한번 차량 보여드리면서 또 출고 영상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객님을 만나 뵐 샵장으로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대구에 있는 샵장으로 도착을 했고 이제 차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 너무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기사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또 대구까지 탁송 오면서 탁송 기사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오면 또 금방 오더라고요. 뭐 인생에 관련된 얘기, 뭐 그리고 제 직종 관련된 얘기, 탁송 기사님들 업종 관련된 얘기, 많은 얘기 나누면서 도착을 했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브루클린 그레이 7인승 모델이고요. 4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제 뭐 블루 캘리퍼라던가 그 다음에 에어덕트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다 되어 있고, 사이드 윈도우 몰딩 구간이라던가 그리고 범퍼 하단부 투톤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5인승 모델, P1 모델 같은 경우는 후륜 조향이 들어가요. 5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7인승에는 아직 후륜 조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부분 X5를 패밀리카로도 많이 출고하시잖아요. 올해 다자녀가 바뀌면서 이제 두 자녀도 다자녀로 분류가 되고 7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50% 감면이 됩니다. 이게 엄청난 메리트예요. 그래서 요즘 7인승 모델의 대기 계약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X5 같은 경우. 그래서 뭐 바로바로 즉시 출고되진 않고 워낙 대기 계약이 많다 보니까 한두 달 정도 기다리셨다가 배정 받고 출고를 하시는데, 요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또 브루클린 그레이가 월 중순에 또 배정이 되셨어요. 빠르게 좀 배정을 시켜드렸고 거의 한 달도 안 기다리시고 바로 배정을 받아서 출고를 하셨습니다. 빠른 출고가 됐고 7인승 두 자녀로 취득세 50% 감면 받아서 차량 등록하고 출고까지 됐습니다. 네, 기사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샵장으로 위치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X5의 디자인은 거의 호불호가 거의 없죠. 아주 완벽한 패밀리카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이제 X5 디자인이고요. 네, 사모님 한번 차량 간단하게 사모님께서도 직접 보셔도 돼요. 주로 우리가 검수할 때 가장 많이들 보는 게 우선 휠의 기스, 데미지 있는지 없는지를 좀 보시면 되고, 휠 쪽
그리고 주로 범퍼 하단부 쪽, 범퍼 이런 게 다 소모품인데 이런 데만 가끔 기스나 돌빵 같은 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위주로 좀 검사 한번 해주시고, 그다음에 실내가 이런 거는 이제 작업하면 싹 다 없어집니다. 네. 그리고 내부에서도 가죽과 관련된 거, 그다음에 black high glossy 부분, 뭐 인테리어 저쪽 부분에 뭐 기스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일단 또 사모님께서 육안을 보시면 어차피 작업하시는 분이 완전 또 꼼꼼하게 봐주실 거니까. 네.
자체가 달라요.
검수가 저희가 PDI 센터에서 한번 거치는데 거기서 문제가 있으면 아예 저희가 전시장으로 못 불러요. 차량을. 딜리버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는 것보다 PDI에서 문제점 다 찍어서 오기 때문에 딱히 정말 탁송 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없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또 남편분께서 또 박스카로 안전하게. <laughs> 고객님께서는 브루클린 그레이에 이제 커피 시트로 선택을 해주셨고, 인테리어 트림은 피아노 블랙, 그 다음에 가죽은 메리노 가죽 커피 색상입니다. 네, 안전하게 대구로 탁송 완료했습니다. 또 이제 두 자녀로 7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취득세 50% 감면도 있지만 요 recline 기능이 또 핵심이죠. 요거 때문에 2열에 좀 편하게 탑승을 원하시는 분들, 2열이 원래 5인승도 워낙 편하지만 조금 더 편하게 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recline 기능 있고, 또 두 자녀 해당되시는 분들은 취득세 50%까지 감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7인승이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사모님, 요거 출고용품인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키 케이스랑 기본적으로 쓰셔야 될 거, 네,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번호 알림판도, 그 다음에 텀블러 있고,
요거는 이제 폴딩 박스라고 해서 이거 그냥 조립하시 펼치신 다음에 뚜껑 덮으면은 여기다 짐, 그렇죠. 예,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장사 넣어드렸고, 네.
네, 탁송 도착 후 이제 엔진룸부터 검수까지 꼼꼼히 진행을 하고 고객님한테 차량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떠세요? <laughs>
카본블랙 인기 더 많다 아니에요?
카본 블랙이요? 아, 근데 요즘은 또 브루클린 그레이가 인기가 엄청 많아요. 네.
<laughs> 이것도 워낙 또 인기 많은 색상이라서 특히 X5에는 또 여기 인기가 많아요. 거의 색상 있는 거는 두 가지, 뭐 카본블랙이랑 브루클린 그레이 인기 가장 많고, 사모님께서는 카본블랙 워낙 좋더라고요. <laughs>
그쵸.
관리하셔. 제 차가 카본 블랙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니까 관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요 색깔 훨씬 낫습니다.
<laughs>
정말 진짜.
진짜 인기 많은 색상이에요, 브루클린. 사모님도 많이 타실 거 아니세요? 사모님. 네, 그러면은 여성분들한테 브루클린 그레이가 인기 엄청 많아요. 아, 이거 아니라 진짜입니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서명 총 2개 받을 겁니다, 사모님. 하나는 말 그대로 인수증이고요. 이쪽에다 사모님 성함 해주시면, 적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건 서약서예요. 이게 뭐냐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5개월 또는 주행거리 5,000km 이내에 차량을 말소시키셨을 때, 말소 안 타시고 그냥 말소를 시켰을 때 위약금 5천만 원 내겠다는 내용인데 계속 타실 거고, 이거는 전혀 사모님이랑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인데 프로세스상 요즘 다 받는 거라서 사모님 성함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고 요건 제가 챙겨갈게요, 사모님. 네.
가볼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사모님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조심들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썬팅샵에 차량 맡기고 고객님한테도 인도해드렸고, 또 마침 고객님이 동대구역까지 또 태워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고객님이랑 같이 동대구역 이동하고 또 거기 동대구역에서 제가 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여기 타면 될까요, 사모님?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 이거 짐 좀 잠깐 뒤에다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사모님. <laughs> 여기서 내리면 될까요?
여기 잠깐 세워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여기 딱 바로 길 건너서 가시면 되거든요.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서 내리면 될까요?
네네, 여기 잠깐만 네.
네.
<laughs> 가세요.
아, 사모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사모님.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사모님께서 또 내려주셔서 동대구역까지 아주 편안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는 동대구역에서 천안 아산역 가는 KTX 타고 퇴근을 할 건데요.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기차 배차 시간도 짧고 그래서 기차 타고 바로 올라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신 고객님이신데 이제 처음에는 카본블랙 색상을 원하셨어요. 카본블랙 색상 원하셔서 대기계약 걸어놨다가 이제 막판에 브루클린 그레이로 변경이 되면서 좀 더 빠르게 배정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 할부로 진행해드렸고, 그다음에 스마트 할부로 진행을 하심으로써 할인 최대한 넣어드리면서 견적서 적용해드려서 출고까지 도와드렸고, 또 샵장에서 동대구역까지 거리가 좀 되다 보니까 사모님께서 자차로 이제 데려다 주셨어요. 그래서 동대구역까지 편안하게 왔고 출고를 좀 안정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지방 출고하는 영상이었는데 또 이렇게 지방 출고하면 매력이 있어요. 타 지역 오고 또 고객님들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많은 얘기 나누는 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서 앞으로도 저 황진규 대리한테 연락 주시면 전국 어디든 공격적인 프로모션 적용해 드려서 출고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MW 한남전시장의 황진규 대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도 고객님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